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어, 우리 소띠 여러분들 십일월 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십일월 달 운에서는 어, 내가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지만 내가 열심히 직장생활에서도 열심히 움직였어도 내가 열심히 일했어도 사람들한테 좋은 소리 못 듣고 괜히 구설수에 힘들 수 있고 또 사람들 간에 움직이면서도 어, 내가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도 뺨 맞는 격이기 때문에 우리 십일월 달에 우리 대체적으로 사람 조심 좀 많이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조심한다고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처세술을 잘하고 가시고 주위 사람들한테 어, 내가 말끝에라도 언쟁이 될 수 있는 이런 말은 될 수 있으면 좀 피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내가 성격대로 움직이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내 성격대로 급하게 움직였다가는 내가 구설수 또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까딱하다간 또 관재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우리 소띠 여러분들이 십일월 달 운에는 요 사람 조심, 처세술만 좀 잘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스물여섯 살 정축생분들, 어, 스물여섯 살 정축생분들이 어, 취업 준비하시는 분이라든지 시험 뭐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든지 학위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든지 이렇게 변화 변동 내가 얻을 수 있는 운도 강하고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를 주면서도 내가 힘들고 답답하기보다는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그래서 우리 스물여섯 살 소띠분들은 어, 그래서 금전운도 열려있고 내가 앉은 자리가 좀 편안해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고 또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이라든지 내가 변화 변동수 움직임을 주면서도 매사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하지만 사람들하고 이렇게 어, 모이는 자리에서라든지 사람 많은 곳에서 어, 내가 언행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사람들하고 이렇게 말다툼 끝에 소리가 날 수 있고 시끄러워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있습니다. 서른여덟 살 을축생분들, 어, 서른여덟 살 을축생분들은 대체적으로 문서운도 따라오고 변화 변동수 움직임을 주면서도 내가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이런 운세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그리고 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운세도 굉장히 강하고 내가 어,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는 따라오겠지만 너무 사람을 믿고 움직였다가는 사람 끝에 괜히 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도 사람한테 끌려가기보다는 내가 사람들을 끌고 오는 수에 들어야지 어, 내가 매사에 사람 믿고 움직였다가는 손해 날 수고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리드해가면서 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가져야 내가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남을 믿고 움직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매사 일처리라든지 금전투자라든지 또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든가 이런 운에서도 내 운에서 내가 안정있게 절제있게 움직이셔야지 사람 말 듣고 자지우지 움직이셨다가 내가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요거 꼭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서른여덟 살 소띠 여러분들은 어, 결혼운도 들어와 있으신 분 있어요. 어, 인연, 또 인연이 없고 혼자 계신 분들은 옳은 인연을 만나서 내가 결혼까지 가실 수 있는 이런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쉰 살 계축생분들, 어, 쉰 살 계축생분들이 어, 좋은 일이 있겠어요. 집안에 생각지도 않게 좋은 일이 있겠고 내가 답답했던 일이 의외로 풀어지는 운에 들어있어요. 어, 뭐 신경 쓰는 사람으로 인해서 뭐 금전수로 인해서 내가 조금 답답하게 이것저것 신경 쓰고 가셨던 분들도 하나 해결하면서 또 하나가 해결되고, 금전으로 힘들었던 분들은 금전수로 좀 답답한 거 풀어져 가면서 또 인연의 귀인이 나타나면서 내 앉은 자리 편안하고 금전수 운에서 열리는 운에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영업사업 하시면서도 조금 답답했던 운에서도 십일월 달에 풀어지는 운에 들어있어요. 그리고 우리 시, 쉬운 살 계축생분들이 어, 동분서주하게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내가 바쁘게 움직이면은 너무 바쁘게 움직이면 실수가 따라오기 마련이니까 매사에 말실수 또 행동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해서 움직여 주시면 십일월 달에 크게 무리하기보다는 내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운에서도 받쳐주고 또 열릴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어 있습니다. 예순두 살 신축생분들, 어, 예순두 살 신축생분들이 뭐 문서에 변화를 준다든지 내가 금전을 투자한다든지 어, 사람 믿고 움직인다든지 이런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내가 뭐 중간에서 뭐 바이어 사람들과 사람을 이렇게 주위에 이렇게 엮어주고 어, 하시는 분들, 어, 이런 분들도 주위에 사람들하고 잘 살펴보고 움직이셔야지 괜히 내가 사람 속에 있다가 구설수에 들을 수 있는 이런 운에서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예순두 살 신축생분들이 도처에 주위에 사람이 많아서 그 사람들을 내가 도와주고 하려다가 괜히 좋은 일 하다가 뺨 맞는 격으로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요 구설이 따라오면서 내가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사람들하고 움직일 때 조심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투자, 투기 이런 것도 조금 피해 주시고 새롭게 문서 잡고 움직이시는 것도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운에서는 열리고 가고 바쁜 운에서도 뭐 내가 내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든가 아니면 내가 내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대체적으로 앉은 자리가 편안하게 움직이겠어요. 사람 조심한 각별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흔네 살 기축생분들, 어, 일흔네 살 기축생분들 지금 아직도 내가 뭐 일을 하고 계시든가 내 사업장을 갖고 계시든가 하시는 분들이 어, 변함없이 움직이시는 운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내 몸수가 힘들어서 좀 손을 놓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도 정리정돈을 할 때 여기 깨끗하게 정리가 될 수 있는 운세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문서의 정리라든지 주위에 변화 변동 주면서 요거 단촐하게 내가 가지치기 할 것도 깔끔하게 가지치기 정리가 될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일흔네 살 소띠분들이 답답했던 것도 풀어지는 형국이고 힘든 관세도 내가 좀 낮이는 운세에 들어있고 좀 내가 정리정돈이라든지 문서의 변화라든지 움직이려고 생각하시는 것도 내 계산대로 움직이면서 어, 힘들지 않게 일이 마무리가 잘 되고 잘 풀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. 어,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내 몸수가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몸조심 좀 많이 하시고 먼 거리 여행 같은 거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대체적으로 소띠 여러분들이 십일월 달에 내가 바쁘게 동분서주하면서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금전수도 따라올 수 있고 내가 명예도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지만 그래도 내가 바쁘게 움직이면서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나한테 구설이 따라올 수 있고 내가 잘해줘도 좋은 소리 못 듣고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움직이면서는 매사에 조금씩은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